안녕 친구들, 잘 지내고 있지? 어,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지금 체육관 문 닫은 지 벌써 일주일이 지났는데 어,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서 체육관은 좀 더 쉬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저번에도 쉬었을 때 너무 살이 찌거나 얼굴이 뭐 이만해지거나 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이번에는 확진자, 확진자 예방 프로그램으로 저번에 말했듯이 사부님이 운동 프로그램을 이렇게 만들어 줄 거야. 우리 친구들이 모두 다 같이 따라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선 준비 운동부터 손을 깍지를 끼고 발목 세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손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무릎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짧게 발목을 세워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길게 눌러주기인데, 길게 눌러주기에서는 다리를 넓게 벌린 상태에서 한쪽을 내리고 한쪽 발을 세워주는 거야. 그리고 허리를 펴고 엉덩이 통을 튕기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폈다가 넘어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두 번째는 스트레칭 영상인데, 스트레칭 처음에 손 깍지 끼고 앞으로 쭉, 대신 고개는 뒤로 넘긴다. 뒤로 간다 생각하면서 쭉, 둘, 셋, 넷, 다섯. 다시 가슴 앞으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위로 한번 가볼게. 위로 쭉 기지개 하듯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슴 앞으로 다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 가슴 앞에 둔 상태에서 자, 위로 올려서 쭉. 이번에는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요거 할 때 우리 친구들 요렇게 되면 안 돼. 옆으로 보면서 내려갈 수 있게끔. 자, 이번에는 최대한 밑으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위, 뒤로. 뒤로 할 때는 고개를 앞으로 해서 배에 힘을 꽉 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까지가 끝났으면 이번엔 제자리에 앉아서 다리를 쭉 벌리고 최대한 자본도 많이 안 벌어지지만 최대한 벌린 상태에서 자, 발을 최대한 내 몸쪽으로 당겨준다 생각해 주시고 자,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동일한 방법인데 이번엔 반대손을 넘긴다는 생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이고 힘들다. 자, 이번엔 앞으로 발목을 잡고 가슴을 내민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자, 발 모아주시고 한번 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리를 뒤로 쭉 누우신 다음에 우리 친구들 앞으로 상체를 쭉 들어 올리고, 자, 여기서 가능하면 나는 천장을 바라볼 수 있다. 그래서 고개를 딱 드는 거야. 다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되면 그래서 허리 잡고 허리 한번 돌려줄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무리로 이렇게 벽이 있으면 벽을 잡고, 자, 바깥쪽에 있는 발을 대고 잡고 몸을 이렇게 활처럼 쭉 휘는데 무릎 바깥쪽으로 빼지 말고 그대로 뒤로 올린다 생각해서 몸을 활처럼. 넷, 다섯. 발 바꿔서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 체력 단련 시간이야. 체력 단련. 자, 집에서도 달리기 효과를 낼 수 있는 운동들로 해볼 테니까 살짝 몸에 열날 정도로만 할 거야. 자, 제자리에서 가볍게 이십 초 정도, 가볍게 달리는 정도 이렇게 뛰어주면 될 거야. 자, 이게 나는 어, 난 아파트나 높은 층에 살아서 쿵쿵거리면 안 돼요 하는 친구들은 뭐 바닥에 깔아도 되지만 발만, 발 이렇게 뛰지 말고 뒤꿈치만 이렇게 살살살살 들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십 초 정도 이렇게 뛰어주면 됩니다. 자, 난 이십 초 정도를 뛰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제자리에서 조금만 격하게 뛸 건데 손을 내 띠 높이, 허리 높이 정도 두시고, 자, 무릎으로 손바닥을 친다라고 생각합니다. 탁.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십 번 정도 뛰고 나서 잠깐 쉬고 다시 이십 번 정도 뛰고 해서 삼 세트 정도를 해주면 됩니다. 세 번 정도. 자, 근데 난 이렇게 뛰면 안 돼요 하는 친구들은 자, 피고 빨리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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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빨리 무릎을 쳐주는 동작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세트 세 번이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엎드려서 뛰는 동작을 똑같이 할 겁니다. 자, 무릎을 가슴 높이까지 올려놓은 상태에서 시작하고 십 초 동안 열을 쉬면 됩니다. 근데 하나, 둘, 셋 이게 아니라 달리는 거야, 얘들아. 하나, 둘, 셋, 넷, 열. 자, 이렇게 할 수 있고, 주변에 엄마나 누가 있으면 십 초를 옆에서 세라고 하고 십 초 동안 이렇게 빨리 뛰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 세트 세 번 이십 초 뛰고 십 초 뛰고 잠깐 십 초 쉬고 십 초 뛰고 십 초 쉬고 이렇게 해서 세 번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태권도 동작을 연습할 건데 우리 친구들 쉬는 동안 주먹 지를 일 없었죠? 그래서 사부님이랑 한번 주먹 지르기 동작, 그리고 앞차기, 그리고 그 연결 동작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서기 준비, 주춤서기 준비. 자, 질렀으면 자, 몸통 지르기입니다. 주먹을 꽉 쥐고, 자, 내 명치 부분. 자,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엔 얼굴 지르기, 내 인중 높이. 자, 여기 코 밑에 움푹 파인 데 부분을 인중이라고 하는데 거기를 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엔 아래 지르기, 내 단전 아랫배를 친다 생각하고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에 요거 연결 동작으로 상중하 이렇게 댄스 추면 안 되고 이쁘게 안 돼요. 자, 빠르게 일자로 쭉 인중, 명치, 단전까지 빠르게. 자, 똑같이 따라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바로 쉬어. 자, 이번엔 앞차기 동작인데, 앞차기는 우리 친구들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품새, 약간 나누자면 품새와 기본 이제 타격 발차기가 틀린데, 품새 위주의 발차기를 할 때는 항상 내 발목을 쭉 핀다를 연습해야 됩니다. 발목이 쭉 펴져서 발등이 발등으로 맞춘다라는 느낌으로 연습을 자꾸 해주셔야 돼요. 집에서도 잘 안 될 때는 벽을 잡고 이렇게 쭉쭉 피는 거 연습해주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뭐 준비 동작은 무릎을 올리는 거죠. 무릎을 접는다가 아닙니다. 이렇게 무릎을 먼저 올리는 동작. 이게 익숙해지면 무릎이 딱 내가 원하는 높이까지 올라왔을 때 펴야 됩니다. 자, 지금도 보면 알겠지만 발목이 쭉 펴져야 돼요. 쭉. 아시겠죠? 자, 앞으로 쭉. 또 쭉. 예, 그리고 우리 육품자 이상 되는 친구들은 차고 났을 때 접을 때 찬 자리에서 접은, 접어서 내리는 거예요. 예, 많이 실수하는 게 뭐죠? 이거죠, 이거. 내려오면서 접는 거. 요거 하면 안 돼요, 진짜. 나중에 잘못하면 이렇게 끌다가 발톱도 다치고 그래요. 자, 정확하게 차고 접는 연습. 네, 그래서 지금 사부님 보여준다고 해서 이게 끊는 거, 요거, 요거까지 또 습관 들이면 안 돼요. 차고 접어서 내리고, 차고 접어서 내리고, 이렇게 돼야 됩니다. 사부님이랑 같이 연습해 볼게요. 차렷! 저기 준비. 오른발을 뒤로 빼면서 발차기 준비. 자, 이 상태에서 발차기 차보겠습니다. 무릎, 무릎 높이를 정확하게 보고 앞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바닥. 자, 이번엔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 바꿔. 자, 바로 쉬어. 자, 이렇게 되면, 자, 이제 지금은 품새 발차기라고 했죠? 자, 이번에는 몸풀기로 약간 타격 느낌으로, 타격을 할 때는 발목에 힘을 뺍니다. 발목에 힘을 뺀 상태에서 찰 건데, 빠르게, 높이는 똑같아요. 무릎이 먼저 올라오는 거 똑같지만 좀 더 빠르고, 대신, 대신 발목에 힘을 빼서 투, 투, 차고 빨리 갖고 오는 거. 투, 발목에 힘을 투, 빼는 겁니다. 투, 투. 그렇다고 완전히 빼는 게 아니라 살짝만 주는 건데, 그거 어려우니까 일단 발목에 힘을 뺀다는 느낌으로 투, 차고 갖고 오는 겁니다. 자, 똑같이 발차기 준비하시고 오른발 뒤로 빼고 사부님이랑 같이 하나, 아이야, 에이, 아이야, 셋, 넷, 다섯, 발 바꿔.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 바꿔. 바로 쉬어. 자, 이제 방금 배운 앞차기와 지르기 동작을 이제 연결해서 하는 동작을 할 건데, 자, 차렷, 편히 준비. 자, 오른발을 뒤로, 아유, 다시 차렷, 편히 준비. 오른발을 뒤로 빼고 앞서기 아리막기 준비. 자, 나가면서 앞차기 차고 접어서 지르는 동작까지, 반대 지르기까지 갈 겁니다. 차고 내려놓음과 동시에 지르는 동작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자, 다시 뒤로 빼고, 둘, 뒤로 빼고, 셋. 네, 이제 그대로 뒤로 가서 발 바꾸세요. 하나, 뒤로 빼고, 셋, 뒤로 빼고, 셋. 네, 발 바꾸시고, 요번에는 앞차고 앞굽이 얼굴 지르기입니다. 자, 앞차고 앞굽이 얼굴 지르기. 뒤에 다리 쭉 피는 거 신경 쓰시고 세 번씩 해볼게요. 하나, 뒤로 빼고, 셋, 뒤로 빼고, 셋. 네, 그대로 발 바꾸시고, 하나, 뒤로 빼고, 헤이! 뒤로 빼고, 셋! 뒤로 빼시고, 발 바꾸시고. 자, 이번에는 우리 육분자들도 많이 연습해야 되는 건데, 차고, 옆구리 손을 하고 치고, 차고 나서 뒷굽입니다. 자, 차고 뒷굽이. 손동작은 안 하셔도 됩니다. 차고 접어서 뒷굽이. 자, 해볼게요. 뒷굽이 동작에서 하나! 차고 뒷굽이. 헤이! 차고 뒷굽이. 자, 발 바꾸시고 하나! 둘! 발 바꾸고 바로 쉬어. 여기까지 오늘 월요일, 화요일 태권도 수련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칭, 체력 단련까지 꼭 약속이야, 얘들아. 어머님들께서 도와주셔야 됩니다. 아버님도.